3학년 2학기 3단원 나눗셈 공부하고 있습니다. 2번, 이번에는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가 앞에 강의에서 나눗셈을 설명을 할 때 이 8 나누기 4는 2를 어떤 식으로도 표현을 했냐면 전체가 8개인데 4개씩 덜어내는 거예요. 왜? 똑같은 양으로 묶을 거니까 하나 묶고 한 묶음에 이제 4개를 덜어내고 그 다음 남은 거에서 또 4개를 같은 양만큼 덜어내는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0이 될 때까지 덜어내는 거죠. 그러면 그 수만큼 몇 번을 덜어냈니 하는 것이 이 나눗셈의 결과와 일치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얘기는 자, 8 나누기 2의 경우에 이것을 몫을 구하는데 나눗셈의 결과는 뺄셈으로 얘기하면 8에서 2를 계속 같은 양만큼 덜어내는 거예요. 언제까지? 0이 될 때까지요. 그죠? 그러면은 2를 몇 번 덜어냈더니 0이 됐어요? 4번 덜어냈죠. 그랬을 때 우리는 여기에 4라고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나눗셈의 결과가 되는 것이고 이 몫이 되는 거죠. 8 나누기 4는 2 했어요. 그런데 뺄셈으로 이 나눗셈을 표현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길어지죠. 이거를 간단하게 다른 식으로 바꾼다고 했을 때에는 그게 바로 곱셈식이 돼요. 그러니까 8 나누기 4는 2라고 얘기했을 때 곱셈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느냐. 나눗셈의 결과에다가 이 나눈 수 4를 다시 곱해요. 그러니까 거꾸로 계산하는 거죠. 지금 화살표의 방향이 8 나누기 4는 2 해서 이 방향으로 갔던 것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 결과를 가지고 곱하기를 하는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거꾸로 계산하기라고 얘기합니다. 거꾸로 풀기, 뭐 거꾸로 계산하기, 뭐 이런 표현을 써요. 그래서 곱하기 4를 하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고 그 같은 수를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도로 원래 전체 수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꾸로 계산하는 관계죠. 그러면 8이 나누기 하기를 뭔가, 자, 나눗셈으로 이거를 표현해 봅시다. 이거. 8을 계속 반복해서 2씩 뺐어요. 2씩 덜어냈어요. 똑같은 양으로. 그러면 나누기 2를 한다는 의미죠. 그게 반복했을 때, 반복해서 뺐을 때, 4번을 뺐을 때 이제 없는 거죠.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거꾸로 계산하기를 하게 되면 이 나눗셈의 결과에 곱하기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곱하기 하기를 똑같은 수, 요 나눈 수 있죠? 이걸 똑같은 수를 가져와서 곱하기를 하면은 도로 원래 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꾸로 푸는 관계입니다. 곱셈과 나눗셈은. 8 나누기 4는 2예요. 맞죠? 여기 8 나누기 4는 2고, 그러면 이 반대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2 곱하기 4는 8이겠죠. 2 곱하기 4는 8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 곱셈은 곱하는 순서를 바꾸어도 결과가 같죠. 그죠? 그러니까 2 곱하기 4는 8이라는 것은 뭐와 같다? 4 곱하기 2는 8이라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어떤 나눗셈식을 만들 수 있냐면 우리는 8 나누기 2는 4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출발했던 이 8 나누기 4는 2하고 8 나누기 2는 4라는 것을 비교했을 때 이 나누는 수와 나눗셈의 결과, 나누는 수와 나눗셈의 결과를 서로 바꾸어줘도 하나의 2 곱하기 4는 8이나 4 곱하기 2는 8이라는 거에서 두 가지 나눗셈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될까요? 예. 그래서 보면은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곱셈식은 나눗셈으로 바꿀 수 있죠? 나눗셈식은 또 곱셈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어요. 자, 하나의 곱셈식 2 곱하기 4는 8. 우리는 4 곱하기 2도 8이라는 거 알고 있죠? 곱하는 순서를 바꾸어도 결과는 같으니까요. 그랬을 때 나눗셈식은 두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예. 8 나누기 4를 하든지 8 나누기 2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8 나누기 4는 2가 되고요. 8 나누기 2는 4가 된다는 이 두 개의 식, 두 개의 나눗셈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 하나의 곱셈식을 가지고. 자, 그러면 한 번 더 연습해 봅시다. 앞에서 우리 인형 9개를 3개씩 덜어냈어요. 그러면 뺄셈식으로 얘기하면 9개를 3개씩 덜어내는 거죠. 그랬더니 몇 번 반복했을 때 0이 됐어요. 3번 반복했을 때 0이 됐죠. 그래서 9 나누기 3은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거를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로 생각을 해보면 9를 3으로 나누면 3이 되는데 거꾸로 풀면 곱셈으로 바꿀 수 있죠. 곱셈으로 바꾸고 그리고 이 나눈 수와 똑같은 수를 적어주면은 3 곱하기 3은 원래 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뭐라고 얘기했어요? 3 곱하기 3은 9에서 우리가 두 개의 나눗셈식을 만들 수 있다. 그거는 9 나누기 3을 하든지 하나를 택해서 나머지 하나를 적어주든지 또 이걸로 나눈 앞에 수로 나누어서 9 나누기 3은 3을 하든지. 그런데 3 곱하기 3 똑같은 수니까 여기서는 뭐 두 개의 식이라는 게 의미가 없죠. 예, 이렇게 9 나누기 3은 3이라는 나눗셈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곱셈이 주어지면 그걸 이용해서 나눗셈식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런데 이게 좋은 점이 뭐예요? 우리가 구구단을 외웠잖아요. 네, 지금까지 구구단을 외웠기 때문에 그 곱셈식을 가지고 그 구구단 안에 있는 그 수에 한해서는 우리가 나눗셈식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9 나누기 3은 3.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왜냐하면 3, 3은 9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9 나누기 3은 3이다. 이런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곱셈식을 나눗셈식으로, 나눗셈식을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자, 이제 3번에서는 우리가 곱셈표를 이용해서 그 나눗셈의 몫을 한번 구해보려고 해요. 그 나눗셈의 몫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나눗셈의 결과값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눗셈의 결과는 우리가 어디에다 써요? 예, 여기 이 자리에 들어가는 거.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몫이라고 얘기해요. 앞에 강의에서 우리 토끼 인형을 나누는 것을 공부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또 바꿀 수 있냐면 토끼 인형 8개를 4명의 학생이, 그러니까 나하고 3명의 친구, 그러니까 다 합해서 4명이 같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내 몫은 몇 개니? 라고 묻는 것과 같은 거죠. 다시 말해서 자, 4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가지면 4개의 묶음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요 한 개의 묶음, 요게 내 몫이 되는 거예요. 예, 내 몫이 얼마니 한다는 의미죠. 그죠? 그래서 나눗셈의 결과를 우리는 몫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곱셈표를 이용하는 것은 우리가 그 앞서서 공부한 것 중에 이렇게 그 나눗셈을 곱셈을 사용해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 배웠죠. 그죠? 원래 수에서 나누기 4를 했을 때 그 결과에 다시 곱하기 4를 하면 원래 수가 되는 거를 알았어요.
그러니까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나눗셈 결과를 알아볼 텐데, 우리 지금까지 배운 곱셈이 뭐가 있냐면 구구단 열심히 외웠거든요. 그러니까 그 공부한 거를 이용할 거예요. 그 공부한 거를 이용한 게 구구단을 이용해서 우리가 나눗셈의 몫을 구하는 것을 연습해 볼게요. 자, 35 나누기 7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구구단하고 관련된 것은 누가 있을까? 어느 몇 단일까? 예, 이 나눗셈 기호 뒤에 있는 것과 관련이 있겠죠. 그죠? 왜냐하면 이 나눗셈 기호 뒤에 있는 걸로 나눌 건데 그것이 몫하고 곱해지면 원래의 전체 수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7단을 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 7단이 있죠? 그리고 7단을 쭉 내려가 봤더니 여기 35가 있어요. 그리고 봤더니 누구예요? 5가 나오죠. 그죠? 5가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7 곱하기 5는 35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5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이 세로로 봤을 때에도 여기에 7단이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 35 나왔죠? 여기 쭉 가서 봤더니 5가 나왔죠. 그러니까 곱셈은 순서를 바꿔도 그 결과가 같기 때문에 7 곱하기 5도 맞고 5 곱하기 7도 맞아요. 자, 그래서 이제 곱셈에서 뭘 찾았냐면 7단에서 곱이 35가 되는 곱셈식 찾았죠? 7 곱하기 5는 35. 예, 또는 5 곱하기 7은 35 이렇게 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27 나누기 3은 몫이 얼마일까요? 예, 곱셈표를 이용한다고 하면 우리 구구단 외운 것 중에서 3단을 암산을 해보면 돼요. 암기를 해보면 돼요. 자, 3단이 있어요. 27로 쭉 내려갔죠? 여기죠. 그러면은 9가 나오죠. 그래서 3 곱하기 9는 3, 9, 27이죠. 예, 반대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예, 여기서 7, 27 찾아보면 여기 9가 나오죠. 그래서 9 곱하기 3으로 해도 됩니다. 27. 그래서 27 나누기 3은 9예요. 예, 그래서 3 곱하기 9를 하면 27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3단에서 곱이 27이 되는 곱셈식 찾죠? 그러면 3 곱하기 9는 27이라는 거에서 우리가 27 나누기 3이 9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방가로 3번에서는 48 나누기 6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관련된 구구단은 누가 있을까요? 몇 단? 예, 6단이죠. 그럼 6단을 찾아보는 거예요. 6단에서 48을 쭉 내려서 보면 여기 있죠. 예, 여기는 8단이죠. 예, 아직 그 구구단을 완전하게 외우지 못한 학생들은 이번 기회에 또 완벽하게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6 곱하기 8은 48이에요. 예, 물론 8 곱하기 6도 48이죠.
어쨌든 요 6으로 나누었으면 결과는 뭐가 돼야 돼요? 예, 8이 돼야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예, 6단에서 곱이 48이 되는 곱셈식을 찾았고요. 그리고 6 곱하기 8은 48에서 우리는 예, 48 나누기 6이 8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예, 3단원 용어 정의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